아이, 좋아졌네. 최근에 올라온 영상 중에 아마 그런 거 있을 거예요. 이 사람 있잖아요. 바깥쪽에다 이렇게 주는 거예요. 미드필더가 굳이 공을 세게 안 주더라도 내가 이 사람 움직이게끔 해주는 거야, 그렇지? 이 사람 주고 또 도망간다니까, 그렇지? 주고 내가 이쪽에서 받을 건지, 내가 주고 이제 움직이기까지 내가 이제 만드는 거야. 바깥쪽 주고 아예 멀리 이렇게 가도 상관없고, 또는 타이트하게 붙었어요. 주고 이제 2대1 나가도 되는 거야. 2대1을 주고 나갈 건지, 아니면 주고 내가 한 번 더 움직임을 통해서 이 사람 움직이게끔 만들어서 줄 건지. 또 튀어나가지. 와, 씨. <laughs> 아, 씨. 공이 안 보여. 약간 이런 식으로 했으면 패스가 어디로 와요? 공간에다 이렇게 줘서 상관없어. 공간에다. 다시. 이렇게 내 바깥발도 좋은데 그냥 공간에다 주는 것도 좋아요. 왜? 공간에 이 사람도 나오거든. 주고 나도 움직이는 거야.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 사람은 지금 아무것도 한 게 없어, 사실은. 공격수는 한 게 뭐야? 공이 오니까 마중 나가서 차고 나서 다리만 하나 뺐을 뿐이야. 공이 이렇게 오니까 나는 어쩔 수 없이 나가서 주고 이렇게 발만 뺐는데 나한테 찬스가 생겨. 근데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만약에 주고 이쪽으로 왔어. 이렇게 또 만약에 수비에 끌려 나왔어. 내가 줬어. 걸렸는데 이렇게 뛰어도 돼. 뭐 공중으로 넘겨도 되고. 정답은 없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뭐 요 수비가 어딜 보고 있는지 스텝이 어딘지 따라서 내가 자꾸 변화가 돼요. 이거보다 제일 더 좋은 공격, 1번 공격이 뭔지 알아요? 떨고 나가서 이거야. 왜? 이 수비수랑 나랑 마주 봤거든. 그래서 힘싸움을 하다가 쭉 나가서 그냥 이게 1번 제일 좋은 거. 근데 이 사람이 힘이 세. 너보다 힘이 세. 버티고 있다가 그냥 밀려도 돼. 그냥 밀려도 돼. 이렇게 1대1을 즐겨야 돼. 가운데 포워드 쓰고 싶은 사람들 이 상황을 자꾸 즐기세요. 자, 지금 우리 스크린 건 것도 여기서 써먹어도 괜찮아요. 공이 앞으로 나왔잖아. 그래서 스크린 걸어 그냥.
수비가 내가 지금 이 사람 몸보다 앞서 있잖아, 지금 어깨가. 내가 이긴 거야. 이 수비가 이제 이렇게 하잖아. 다 이러고 있다고 계속. 이 사람이 어깨를 나한테 넣었다는 거는 결국에 뭐예요? 중심을 앞으로 가겠다는 거잖아. 앞으로 보내버려. 그래서 본인이 힘도 느껴야 되고. 그래서 여기서 네가 굳이 뭐 싸움을 왜 하냐. 이 사람이 팔이 어디냐에 따라서 무게 중심을 내가 보내야 할 것도 이제 생각을 해야겠지. 그렇지. 오! 아이, 좋아졌네.
제가 이번에 6월에는 서울이 아닌 인천에서 여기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인천에서는 어떤 훈련을 하게 되나요?
저희 풋볼아이의 기본이죠. 저희는 개인 기량을 우선적으로 훈련을 시킵니다.
베이스로 깔고 있는 거죠?
베이스가 개인 기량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이번 6월 달에는 이제 소규모로 본인들 팀에 가서 접목시켜서 할 수 있는 훈련들 위주로 계획을 했어요. 뭐 친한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고 본인 팀에서 좀 부족한 걸 수도 있고, 뭐 3명, 4명 또는 5명까지 소규모로 좀 부분 전술이라고 해야 되죠. 근데 그런 훈련들을 팀에 접목시켜서 하면은 그 팀 수준이 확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그래서 팀 훈련도 같이 배우고 개인 기량도 올리고 이렇게 주제를 한번 잡아봤어요.
그러면은 결국 이거네요. 쉽게 설명을 하자면 팀에서 저랑 친한 친구 2명이나 3명 있다. 그러면은 뭐 우리가 흔히 하는 2대1 패스, 뭐 3자 패스가 있는데 이런 거 말고 정말 우리가 약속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거보다 더 나아간 훈련을 한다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 혼자서만 잘해서 될 게 아니라서 축구가, 예.
아, 그쵸.
좋은 팀은 딱 눈빛만 봐도 알듯이 움직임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하면 좋은 찬스가 나오고, 이렇게 하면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움직임들이 있어요. 그런 장면들 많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을 할 거고, 제일 중요한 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해.
네네, 이해시키는데 저희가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해 없이 그냥 따라만 하는 거는 그냥 따라하는 그냥 뭐라 그래? 꼭두각시?
결국 따라하면 결국 팀에 가서도 못 써먹잖아요.
따라하는 거. 그렇죠. 이해를 해야지 본인이 팀에 가서 설명을 해주고 같이 훈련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게 제일 사실 중요하죠. 그리고 그거를 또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고 그 사람이랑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축구의 이제 장점, 메리트.
네, 맞아요. 그래서 같이 하나가 된다는 그런 느낌이 좋죠.
네, 맞아요. 그런 게 축구의 묘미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제 월드컵도 하는데 누가 어떤 애 막 싸우지 말고 서로 좋게 대화로, 네, 좋은 방향을 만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월드컵 하죠. 네, 대화로. 네. 팀의 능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같이 토론도 하고 같이 마음을 맞춰 나가는 게 그게 축구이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6월은 인천에서 진행이 되고요.
네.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저희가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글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고 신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연락을 한 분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났나요?
네.
네. 안녕.
인천에서 만나요.
인천에서 봐요.